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1장 3절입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이라. 아멘. 오늘은 이런 축복은 이 세상엔 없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의 그 전능한 능력으로, 전능하신 창조주, 전능하신 엘로힘, 창세기 1장에 32번 나오는 바로 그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창조주의 능력으로 시작되는 생명력, 수천억 이상의 천사들을 전능한 능력으로 창조하시고 천사들의 그 불멸의 몸을 창조하신 삼위일체 창조주 전능성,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우주를 창조하시고 운행 보존 유지하시는 그 전능성 엘샤다이, 최고의 창조의 목적이자 최고의 창조의 영광스러운 존재로 창조한 인간의 영혼, 그 영혼에게 창조주께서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합법적인 자녀라는 자격과 신분과 권세를 받은 자들에 한하여 생명을 주셨다. 두 번째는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택한 양들에게 주셨다. 세 번째는 4절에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거듭난 영혼에게 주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생명을 주셨다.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다. 지극히 큰 약속을 주셨다.
이런 축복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는 파헤쳐 볼 것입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합법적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땅에서는 새 영, 새 마음, 새 생명, 성령의 인침을 받고 거듭난 영혼, 하늘로부터 한 번 더 탄생한 영혼, another 이 조건을 가져야 돼요. 성령의 하나님의 인침을 받아 인정받은 영혼, 천국의 생명책에, 천국의 호적에 그 이름이 예수님에 의하여 기록된 영혼, 이런 확실한 자격증을 받은 사람, 그 사람에게 세 가지를 주셨다는 것. 이 세 가지가 너무나 엄청난 것인데 세상 사람들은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하는 이 엄청난 부분을 오늘 우리는 확인할 것입니다. 첫째로 생명입니다. 생명을 주셨다 할 때 이 생명은 부모로부터 이 땅에 태어날 때 받은 생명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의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이 생명은 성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가지고 계시는 생명입니다. 두 번째로 제2후의 전능하신 창조주 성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생명입니다. 이 생명을 조의 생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알려면 이 생명의 실체와 이 생명의 그 엄청난 가치와 이 생명을 가지신 분이 누구신가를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혼의 지성 밖에서 일어나는 이 엄청난 하늘의 이 비밀은 성령님의 가르침과 성령님의 인도와 성령님의 증거, 성령님의 분별하심, 이 네 가지가 없이는 알 수 없는 그 내용들이 성경에는 신구약에 점철되어 있습니다. 삼위일체를 부정하면 모든 구원론에서부터 시작해서 신론, 창조론, 심판론, 내세론까지 완전히 뒤틀어서 뒤집어 놓기 때문에 이건 이단입니다. 이건 성령의 역사가 있는 영혼이 아닙니다. 진짜 성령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은 이 신비한 영역에 속한 하나님의 그 지혜와 지식을 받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들어야 됩니다. 어설프면 이 마지막 때는 큰일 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생명이 있는데 인간의 생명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이 다른 생명입니다. 이 생명을 가지신 성부께서 성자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십니다. 이 세상에 천국에서부터 보냄을 받고 우주를 거쳐 베들레헴으로 내려오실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실 때 그 예수님 속에 계신 생명이 있었습니다. 이게 요한복음 1장 4절에 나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다. 이걸 조에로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나는 생명이다 할 때 그 생명을 조에로 말씀하셨습니다. 창조주가 가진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서 내가 부활이요 내가 생명이다 할 때 그 생명은 창조주의 생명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주체시고 생명의 주체시라는 것을 요한복음 1장 1절과 3절을 알아야 우리의 혼의 지성을 뛰어넘어 영적인 중요성을 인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길이고 내가 진리고 내가 생명이다 할 때 그 생명 역시 조에를 가리킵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을 보겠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줬어요? 영생을 주신 것과 이 무엇이? 여기 조에가 나옵니다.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제2의 독생자 독생하신 하나님 예수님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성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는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천지창조 이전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계획한 마스터 플랜이었습니다. 이게 디도서에 나옵니다. 영생, 영생이란 단어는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끝도 없는 시간을 가리킵니다. 세세토록을 가리킵니다. 영원히 그리고 또 영원히, forever and ever, 영원 무궁토록 존재하는 생명을 영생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지성으로는 이 단어의 이 개념을 이해가 못합니다. 우리는 에베레지로 80년 내지 100년 안에 이 지구를 떠나는 육체의 생명을 갖고 있습니다. 영원히 그리고 또 영원히, 이게 영생입니다. 이 몇십 년 살다가 어떤 사람은 한 살 때 이 세상을 떠나고 어떤 사람은 20대, 어떤 사람은 40대, 어떤 사람은 60대, 70대, 80대. 인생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 같은데 여기서 영원한 세계를 향하여 준비하지 못하고 보장과 대책을 받지 못하고 이 세상을 어느 날 갑자기 떠나는 영혼들이 이 임종의 앞에서의 이 불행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성경을 아는 자들이 전하지 않으면 이건 창조주에게 엄청난 범죄 행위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이 생명의 실체를 개념부터 머릿속에 인식하고 이 설교를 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이 조의 생명을 창조주의 생명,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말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장사 지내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영혼입니다. 그게 in Christ, in Jesus의 내용이에요. 요한복음 15장에 너는 내 안에, 너희는 내 안에, 나는 너희 안에, 이 말씀에 해당되는 영혼, 이건 예수님 안에 있는 영혼이에요. 자가 진단해 보라. 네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는 버리운 자다. 예수님 안에라는 이 단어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두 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With Jesus, 예수님과 함께하는 단어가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Through Jesus, 예수님을 통하여. 한마디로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예수님 안에 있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이 사람의 영원한 보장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절대 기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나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성부 아버지께서는 특정한 인간, 즉 예수님 안에 있는 자에 한하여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신 후에 이런 영혼에게, 육체가 아닙니다. 육체는 부활과 연결되어 있고 쪼의 생명은 영혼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영원히 끝도 없는 무제한의 무한한 시간, 영원히 그리고 또 영원한 생명, 영원히 존재할 수 있는 생명을 아버지께서 인간에게 주길 계획했습니다. 우리의 지성에서 소화가 되면 상상할 수 없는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하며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에 우리는 거룩한 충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이유 중에 하나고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영원히 그리고 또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 줄여서 영생 생명. 이게 유일하게 아들 안에 있다 이게야.
아들은 독생하신 하나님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3절, 18절. 빌립보서 2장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하나님 자체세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가진 그 생명, 예수님도 똑같은 생명, 다르지 않아요. 성부와 성자는 같은 생명을 갖고 계세요. 전능자가 가진 생명입니다. 그 생명을 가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아버지의 보냄을 받아 incarnation 하셨어요. 내려오셨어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에 5번을 강조합니다. 내가 하늘에서, 즉 천국에서 내려왔다. 내려왔다. 어디서 이런 내용들을 우주 안에 지구 안에 들을 수 있어요? 창조주께서 주신 Holy Bible이 아니면. 예수라는 이름을 2000년 전에 받았잖아요. 그 전에는 성자 하나님이에요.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받은 이름은 2000년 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신불 시간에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Ἰησοῦς Χριστός. 아들, 즉 예수님이 있는 자에게는 조의 생명을 주셨다. 두 번째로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다. 세 번째는 베드로후서 1장 4절에 그 보배롭고 큰 약속을 주셨다. 세 가지 주셨다. 누가 주셨나? 삼위일체 전능한 창조주께서 누구에게 주셨나? 대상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들어간 자들에게. 갈라디아 2장 20절, 골로새 2장 2절에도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고 그랬습니다. 고린도후서 15장 5절에도 너희 안에 계신 예수, 너희 안에 계신 예수, 영으로 Spirit으로 와 계시는 예수, 성령님이 그의 영혼 안에 계시면 예수님은 예수의 영, 아들의 영, 양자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In Jesus, in Christ. 이게 그렇게 중요한 영원한 운명이 걸린 문제니까요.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이 창조주의 생명, 조의 생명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다섯 가지. Savior로, 구세주로. 두 번째는 주인으로. 우리를 창조한 분이니까 주인이지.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까 주인이지. 피값으로 산 주인. 세 번째는 목자로. 네 번째로 King of King, 왕중 왕으로. 우리가 영원히 섬길 왕으로. 다섯 번째는 독생하신 하나님으로 모시는 거예요, 마음에. 그것이 바로 너희 안에 계신 예수님, 너희 안에 계신 Christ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주셨는데 그 중에 첫 번째를 우리가 지금 듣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보십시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여기까지는 이게 영적인 대상을 주님이 알려주신 이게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인간적인 차원이 아니에요. 마귀는 영적인 도적놈입니다. 창조주 3일째 하나님께서 만든 영혼을 다 자기가 손아귀에 덫으로 묶어서 지가 애비 노릇하고 있잖아. 지가 경배받잖아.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서 에베소 2장 2절에. 그게 도적놈입니다. 육신적인 것을 가지고 예수님이 대조하시겠어요? 예수님 자신과? 그럴 리가 없지요. 그죠? 그 다음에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천국에서 내려오신 이유가 여기에 나옵니다. 양으로 뭘 얻게 하고요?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내려오실 때 그 안에 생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내가 생명이야. 요한복음 11장에서 내가 부활이요 내가 생명이다. 14장 6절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할 때 그 생명, 그 생명을 주겠다는 거야. 똑같은 조의 생명. 그 생명을 우리에게 더 주겠다는 거야. 이 생명을 언제 받느냐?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날 때, 새 영과 함께 새 마음과 함께 새로운 창조를 받을 때 이 생명이 들어갑니다. New lease of life, new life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앞에 다 new, new, new가 생명은 생명인데 부모로부터 이 땅에 태어날 때 받지 않은 전능하신 창조주 독생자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실 수 있는 생명이다. 영생 생명을 가진 그 아들을 마음속에 모신 자에게는 이 생명을 예수님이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약속한 대로 양에게 생명을 이식시키겠다는 거예요. 이식시키겠다는 거예요. 넣어주겠다는 거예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 이 생명이 들어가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지 않은 자에게는 이 생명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영원히 그리고 또 영원히 끝도 없는 생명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엄청난 가치며 엄청난 축복인지 아세요? 이 생명을 받아야 하나님의 정식 자녀가 되는 것이며 이 생명을 받아야 천국의 호적의 이름이 비로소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천국의 호적의 그 호적 이름이 Book of Life, 생명책인데 영생을 얻은 이 영생 생명을 받은 자의 영혼의 이름이 기록되는 책을 한마디로 생명책 그렇게 된 겁니다. 다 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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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에로 가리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아셨죠? 생명책이 이 영생 생명을 영혼 속에 소유한 자들의 이름이 기록된 책, 그래서 생명책 Book of Life, Life, Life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축복은 이 세상엔 없다라는 제목이 맞습니다. 이건 진실이고 사실입니다.
Romans 6장 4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그는 다 예수님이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을 통하여 말미암아는 뚜루 통하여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생명은 생명인데 무슨 생명이요? New life가 나옵니다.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새 생명이 나오죠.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newness of life, new life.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가는 영혼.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의 영혼은 이 영적인 시각으로 보면 대단한 존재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의 주먹구구식이나 뜬구름 잡는 식의 신앙생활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3절. 그의 창조주 전능하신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성한 능력으로 쪼의 생명을 예수님을 믿는 자에 한하여 그 영혼 속에 넣어준다 이게야. 두 번째 주신 게 있어요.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첫 번째는 창조주의 생명을 주시더니 이거는 세상에 무엇으로도 살 수 없는 생명이에요. 줄 수도 없고 세상에서는 줄 자격자도 없어요. 진짜를 알면 가짜가 그냥 드러나게 돼 있어요. 진짜를 아는 게 이게 급선무야. 이게 시급한 문제야. 왜? 우리가 내일 일을 어찌 알아? 우리가 오늘 떠나지 내일 떠날지. 이 땅은 유한한 세계예요. 육체는 안개와 같은 존재예요. 잠깐 보이다가 없어져요. 보이는 건 잠깐이에요. 진짜 신앙의 시작은 어디서부터냐? 교회를 다니는 것에서부터가 아니에요. 거듭날 때부터예요. 하늘로부터 한 번 더, 두 번째 다시 태어나는 그 영혼이 신앙의 정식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카운트가 안 돼요. 하나님 앞에는. 이 경건이라고 하는 말씀은 전능하신 창조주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품을 말씀하는 거예요. 원문의 직역입니다. 우리나라의 번역은 이렇게 나왔지만은 창조주 삼위일체 전능하신 하나님의 본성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됩니다. 영생 생명을 받은 자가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의 그 본성의 모든 것을 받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게 4절의 답이에요. 보십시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약속을 통하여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뭐하라고요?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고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시는 거예요. 신의 그 본성에 속한 것을 우리에게 넣어주는 거예요. 생명과 함께 신의 성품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도덕적 속성을 가리킵니다. 거룩, 공의, 사랑. 이게 우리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받고 우리 속에 들어왔어. 새 생명을 받을 때 이게 같이 들어와. 성령님을 통해서 들어와. 새 영 새 마음을 받을 때 같이 들어와. 이게 밖으로 노출되면 어떤 의미를 갖게 하느냐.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앞에나 내 자신이나 이웃에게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의 성품에 그가 동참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 마귀 자식은 지 애비 마귀를 닮아요. 이 거듭난 영혼의 시각은 세상적인 잣대나 기준으로 자기를 보고 남을 보는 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적인 잣대가 있잖아요. 예수님 안에 들어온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의 어떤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자기를 재면 안 돼요. 그리고 남을 재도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보는 시각, 천사들이 보는 시각, 성부 하나님께서 보는 시각은 세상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있느냐, 예수님 밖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영원한 운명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거듭나기 전과 거듭나기 후는 자기가 알아요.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변하여 καινός ἄνθρωπος, 새 사람 됐잖아. 새거 다 새거, 그 영혼이 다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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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잖아. 새 사람이잖아. 거기에 창조주 삼위일체 하나님의 오늘 이 본문에는 경건에 속한 모든 것, 원문의 직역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그 도덕적 그 본성이 들어가서 만들. 아담과 하와를 처음 만들 때 타락하기 전에 image of God을 하나님의 도덕적 성품을 넣어줬잖아요. 거룩사랑 공의를 넣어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잖아요. 다시 우리를 또 거듭 창조할 때는 그 본성이 하나님의 그 도덕적 성품이 들어갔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천사들이 흠모할 수 있는 존재들이고 천사들이 섬길 수 있는 위치로 우리가 우리의 신분이 급상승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 한 분 때문에. 천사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은 거듭나지 않은 영혼들은요, 죽을 때 바로 지옥으로 바로 던져버려요. 그럼 우리는 거지 나사로 봐요. 세상 잣대가 아니에요. 천사들이 받들어 VIP로 막 모셔서 파라다이소스, 파라다이스로 들어가잖아. 서드 헤븐에, 셋째 하늘에. 이게 우리들의 영혼인 것을 여러분 스스로 알고 컴플렉스에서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진리 안에는 참 자유가 있습니다. 4절에 보니까 너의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라 이게요. 에베소 4장 22절에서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여기서는 피하라. 피하라의 원문의 또 다른 직역은 도망가라는 거야. 세상에 썩어질 것에서 빨리 탈출해서 도망가라. 도망가라. 도망가. 빠져나와라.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성품에 이제 동참하라. 참여하라. 이걸 넣어줬다는 거야. 이걸 줬다는 거야. 이걸 넣어줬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변한 거예요. 어이, 그 사람 변했네. 이게 들어오지 않으면 망령된 행실을 못 끊어요. 하나님의 본성이 들어가서 born again한 영혼들, 새 생명과 함께 본성이 들어간 영혼들은, 그래서 진짜 거듭난 영혼은, 진짜 하나님의 자녀는, 진짜 예수님의 택한 양은요, 자기가 변한 증거가, evidence가 있어요. 눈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을 보겠습니다. 왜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넣어주셔야만 했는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2장 29절. 너희가 예수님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예수님에게서 태어난 줄을 알리라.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줄 알리라. 성삼위 하나님께로부터 born again 크리스천이 됐다는 걸 알리라. 하나님의 의로우신 righteousness. 하나님이 의로우시냐? 예. 예수님이 의로우시냐? 예. 성령님이 의로우시냐? 공의로우시냐? 예. 그렇다면 의롭게 사는 사람은 봐. 하나님께로부터 born again 크리스천이 아니면 이건 불가능한 거야. 이게 하나님의 그 본성이 들어가서 거듭나 줬기 때문에 이게 자연스럽게 밖으로 노출되는 거야. 어떤 게? righteousness. 공의로운 게. 아, 저 사람은 참 의로운 사람이야. 이럴 때는 이러고 저럴 때는 저러고 그게 아니고, 자기한테 유익이 될 때만 그게 아니고, 때로는 손해볼지라도 그의 의로움은 여전히 그에게서 밖으로 노출되는 거예요. 의로움이 어떤 상황에서 약화시키려고 할 때는 가차없이 자기를 죽이는 거야. 자기를 치는 거야. 그리고 회개하는 거야. 주여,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마음먹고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 존재인데요. 어찌하여 내 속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나는 옛날에 죄가 아니올시다 아버지. 아니옵니다. 주님 아니옵니다. 예수님 피로 씻어주시고 자기를 죽이는 거야. 두 번째, 요한 1서 3장 9절이에요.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하하. 이게 본성에서 나오는 spiritual power에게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며 조의 생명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갔고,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born again, anothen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태어났다는 것이 확실하다 이게야. 이게 어떤 말씀과 연결돼 베드로후서 1장 4절과 그 하나님의 경건한 모든 것이 들어가서 새 생명을 받고 새 사람으로 탄생했기 때문에 이 본성이 자연적으로 흘러나와서 죄에 대한 거부감이 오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누가 뭐 강제로 강요하는 것도 아니야. 그의 영혼의 상태가 밖으로 노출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태어난 그 새 영, 새 마음, 새 생명, 새 사람, 이 새 본성이 들어간 영혼에게는 죄를 반복적으로 질 수 없다고 하는 자기 양심의 선언을 하게 되는 거예요.